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손영애입니다. 자, 혹시 지난주 여러분들 안개 가지고 해보셨어요? 네. 뭐 별로 안 어려우셨을 거예요. 반복적인 작업이었죠. 자, 오늘은 역시 이 생일 케이크에다가 요렇게 리스. 자, 지난주에 거는 그냥 케이크 자체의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생명력이 없었어요. 아마 빨리 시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못내 아쉬워서 오늘은 이렇게 링 오아시스를 시중에서 팔아요. 그런 그 링 플로럴 폼을 사셔서 여기다 꽃을 이렇게 어레인지 해주신다면 생명은 한 일주일 이상, 꽃은 짧으면 짧을수록 오래 가거든요. 물 관리만 잘 해주신다면 일주일 이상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보니까 뭐 이렇게 여름이다 보니까 다소 시원해 보이는 이런 계열로 했어요. 요거는 이제 블루톤의 차가운 느낌이 나는 델피늄이고요. 요거는 유니폴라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바람이 불면 살짝 움직이는 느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거고요. 히페리쿰이에요. 보통 여러분들이 도토리처럼 생긴 빨간색이 나오는 거는 많이 보셨지만 여름이라서 이렇게 그린색 계열로 디자인하시면 한결 더 청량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여기에 곁들여서 수국을 갖다 준비했는데요. 수국에서 나오는 모든 색을 여기다가 집어넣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국에서 나오는 그린, 수국에서 나오는 핑크, 수국에서 나오는 약간의 노랑, 흰색 이런 것들을 갖다가 수국에서 나온 모든 종합적인 색채를 가지고 여기다 디자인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셨을 때, 아, 요거는 솔봉화라고 지난주에 안개 대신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솔봉화인데 얘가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역시 수국처럼 수국도 물을 좋아한다 해서 수국이라 하는데 물을 갖다 게으리 하시면 게 새까맣게 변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히 그렇게 부지런하지 않는다면 지난주처럼 안개로 하실 때는 안개만 가지고 하셔도 좋으시고요. 그 안개 여기에다 솔봉화를 살짝 곁들이시면 약간 또 다른 느낌의 더 이렇게 한 톤 더 up된 그런 안개 케이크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느껴지는 게 색채죠. 그죠? 색이라는 게 먼저 와닿아요. 아, 예쁘다 라고 느껴지는 것은 색의 조합이 맞는 거라는 겁니다. 자, 상품화 시켰어요. 꽃다발이든 케이크든 꽃바구니든.
꽃을 이용해서 상품화 시켰을 때, 아, 예쁘다라는 느낌이 온다는 것은 뭐 이웃색을 위주로 해가지고 공통적인 느낌을 가지고 했다든지, 또는 보색 대비로 들어갔을 때 노랑에 보라를 갖다가 살짝 섞어서 쓴다든지, 색채라는 것이 먼저 와닿아요. 그래서 색채는 인간의 심리적인 감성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공통적인 감성을 가지고 이해할 수 있는 감성적 언어가 바로 색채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겠죠. 이러한 색채의 심리를 이용한 감성 색채는요, 다양한 디자인에서 디자인을 하여서 그 분야에서 마케팅의 수단이 되기도 하거든요. 특히 이제 플라워 디자인의 색채는 타 디자인과는 달리 자연물에서 주 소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소비자의 감성에 자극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이게 자연 친화적인 측면에서 색을 기준으로 하는 사계절의 색채를 우리가 플라워 디자인 상품에 적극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사계절 색채 이론은 빛의 노란색과 어두움의 이렇게 파란색을 두 축으로 하여서 따뜻한 색과 차가운 색으로 구분이 되거든요. 그래서 봄 하면 봄의 유형은 기본 바탕색이 노란색이라 볼 수가 있죠. 그죠? 고채도의 노란빛을 갖다가 띄우고, 또 이렇게 가을 유형은 뭐죠? 가을색이다. 가을 유형은 저채도의 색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황색 빛을 지닌 그런 저채도의 색을 이용하셔서 차가운 계열로 이렇게 바탕색이, 기본 바탕색이 될 수 있도록 봄과 가을이 구분된다라고 보시면은 네, 되겠죠. 자, 일단 봄은 뭡니까? 봄의 유형은 생명력, 싱그러움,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따뜻한 색들을 지배적으로 쓰신다는 거예요. 계절감이라는 거죠. 그렇게 쓰신다라고 생각하면 반면에 여름은 햇빛이 굉장히 강렬하잖아요. 강렬하고 뜨거운 빛에 의해서 반사되는, 흰색처럼 반사되는 느낌의 고명도, 네, 밝은 색이겠죠. 고명도와 저채도의 이제 추운 색상들로 여름을 표현할 수 있다라 생각한다면 가을 유형은 아무래도 풍성하겠죠. 그죠? 풍성하고 풍성하고 진한 느낌을 주는 열매들이 아주 농염하게 익었잖아요. 그 농염한 열매들과 단풍에서 영향을 받은 뭐 따뜻한 색상들로 연결해서 보시면 가을 유형의 꽃꽂이는 적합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겨울 유형의 꽃꽂이는 논밭 자체가 다 비어있죠.
그 비워진 넓게 펼쳐진 그 깨끗한 대지 위에 그 위에 놓여진 물체는 상대적으로 대비가 되는 모습으로 차가운 색들의 지배적인 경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계절적인 감성을 갖다가 반영한 상품으로 여러분들이 소비자에게 다가가서 표현해 준다면 그 상품의 가치는 색채만으로 해도 훨씬 더 멋있다, 고급다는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저기요, 여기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국에서 나오는 색 여기다가 조합을 했어요. 조합을 해서 했는데요. 자, 우선 수국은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짧게 잘라서 좀 상한 잎들을 이렇게 정리를 좀 해내시고요. 수국의 끝들이 물이 마르면 약간 까맣게 변해서요. 자, 그린에 핑크 어느 위치에도 다 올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수국을 기본색으로 하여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꼽아주시는데, 자, 수국을 먼저 꼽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수국을 꼽기 전에 설봉화로 베이스 처리를 먼저 해주세요. 기본 흰색을 설봉화로 깔아주시는 거예요. 깔아주신 다음에 그 위에 디자인을 해나가시면 색의 관계에 대해서는 크게 힘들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수국을 갖다 꼽아주십니다. 자, 원의 형태다 보니까 돌려가면서 수국을 조금 더 보완할게요. 네. 그래서 지저분하지 않게 자칫 조금 뭐 이렇게 꽃들이 끝이 상한 걸 쓰다 보면 잘못해서 이렇게 주문하신 분한테 허언꽃을 썼다라는 그런 오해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좀 수국을 몰아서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꽃을 디자인하실 때 같은 양으로 균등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어느 부분은 좀 밀집해서 들어가고요. 어느 부분은 조금 더 그거보다 양을 적게 하셔서 대비 효과, 많고 적은 대비 효과를 갖다 같이 좀 표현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에서 나오는 히페리쿰, 얘가 지금 수국이 힘을 좀 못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힘을 받쳐줄 수 있는 히페리쿰을 이용하시는 거예요. 히페리쿰을 이용하셔서 수국 밑에서 이렇게 좀 지렛대 역할을 좀 이렇게 해주시면 수국이 퍼져 보이는 걸 갖다가 조금 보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히페리쿰 힘이 있기 때문에 꽃들이 다소 늘어지는 부분들에다가 보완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핑크색의 장미가 있는데 이 색들이 다 파스텔로 들어가다 보니까 핑크색을 너무 많이 썼을 때는 색깔이 가장 눈에 보이는 게 이 핫핑크 색깔밖에 보이질 않거든요. 그래서 이 핑크색을 너무 많이 쓰시는 것보다는 그저 색상의 포인트적인 부분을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네, 색을 갖다가 강하게 표현하는데, 이건 역시 여기저기 분산시키는 것보다가는 네, 한 군데 몰아서 핑크색을 갖다가 이렇게 강하게 표현하시는 게 좋지, 이걸 퍼뜨려서 분산하시다 보면 들어오는 건 장미밖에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무거워 보입니다. 무거워 보이다 보니까 이쪽 편에서 뭔가 색을 요구를 해요. 그래서 거기서 강한 색을 받치지 마시고 <clears throat> 이렇게 약간 적색깔 나는 카네이션을 갖다가 그 옆에서 이웃에서 꼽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무거웠던 이 부분들이 약간은 보완이 되는 느낌이 나거든요. 자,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또 요 꽃을 갖다 카네이션을 이쪽에서 한 번 더 받쳐보겠습니다. 색이라는 것은 뭐 노란색에 보라색을 갖다가 너무 많이 자, 여기에서 세 송이 세 송이 쓰다 보니까는 이 느낌이 너무 무게감이 똑같아지는 것 같아서, 자, 여기에다가 조금 전에 꼽은 요 부분이 좀 약해 보여서 여기에 카네이션을 갖다가 예, 모아서 이렇게 꼽겠습니다. 이렇게 꼽고 한 송이 남은 거는 요것도 고민을 좀 해보세요. 꼭이 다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쓰시고 싶다 그러면 이 장미와 카네이션을 연결하는 의미에서 이 장미 부분에다 살짝은 높이를 조금 달리 하셔서 이렇게 꼽아 나가시는 거죠. 이럴 때 핑크색을 강하게 표현하시는 것보다가 카네이션을 조금 올려서 핑크의 강한 부분을 갖다가 죽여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죽여주셔도 되고, 여기서 너무 얘가 심하게 색깔이 묻어난다 싶으면 이 부분에서 이렇게 해서 이 핑크의 강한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묻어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뽑고 나니까 여기가 지금 다소 죽어 보여요. 그래서 여기서 이웃할 수 있는 색들이 뭐가 있냐면 요거 수국도 있고요. 또는 보라색과 연결되는 이 델피늄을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다가는 델피늄을 네, 이렇게 해서 보완 좀 하는 걸로요. 그래서 색을 어떻게 쓸 것인가 라고 고민이 된다면 그 이웃색, 핑크색의 이웃색을 생각하셔서 들어가신다면 색감 처리하시는 데서는 크게 실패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핑크의 강한 부분을 이렇게 블루가 좀 감싸 안고 있어요. 자, 여기다가도 마저 핑크색을 조금 더 색감을 갖다 너무 강해서 죽이기 위해서 블루를 갖다 넣어줬어요. 자, 하나 더 넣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 색깔이 그린으로 간다 그러면 연결감은 없는 거예요. 핑크색에서 살짝 이 델피늄에서 핑크색이 살짝 빠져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연결한 겁니다. 하고 보니까 여기가 또 좀 죽어 보여요. 그래서 역시 여기에서는 살짝 카네이션에서 살짝 노란색이 나오고 있어서 그 부분에다가 노란색을 넣어주신다든지 또는 뭐 수국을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자, 노란색을 조금 넣어서 카네이션에 약간 다운된 그런 느낌의 색감을 조금 더 살려보겠습니다. 이쪽에도 네, 이렇게 해서 자, 초록에 노란색이 들어가니까 더 화사해졌습니다. 네, 여기도 살짝은 높이를 좀 주면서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뭐 여기저기 섞는 것보다 노란색의 색이 굉장히 고채도죠. 그래서 너무 많이 섞으신 것보다가는 그래서 이렇게 막 발랄한 분위기만, 생동감 넘치는 그런 분위기만 연출해 주신다라고. 여기도 3개 정도 들어갔다 그러면 뭐 똑같이 3개, 4개, 아니고 5개 정도를 해서 봉우리를 살짝 위로 주시는 거예요. 자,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또 이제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뭐가 좋을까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돌려보니까 이 부분이 조금 약해 보여서 요건 후룩스예요, 여러분들. 자, 후룩스예요. 여기서는 흰색도 나오고 핑크색도 나오고 있어서 이 부분에다가 후룩스를, 여기서 또 파란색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색이라는 것은 연결감을 가지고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소 그린색이 너무 좀 이렇게 단조롭다 싶으면 예, 이렇게 핑크색을 이용해서 후룩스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항상 꽃이라는 것은 멀리서 여러분들 디자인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후룩스가 하나 더 남아 있어서 네, 이 부분에다가 후룩스를 핑크 쪽 부분을 가까이 색채를 연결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자, 여기서 네, 요거 흰 색깔이 조금 묻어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 흰색을 네, 자, 흰색은 가장 기본색이라고 보시면 될까요? 어디든 넣어도 흰색은 다 어울려요. 그래서 델피늄의 푸른색이 너무 너무 차가워 보이고 어둡다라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그 부분에다가 요 흰색을 갖다 살짝 어렌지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푸른색이 조금 어두워 보여서 좀 느낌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면 그 부분에다가 흰색을 이렇게 살짝 곁들여 주시는 거예요. 자, 꽃은 짧으면 짧을수록 오래 간다 그랬습니다. 생명력은. 자, 원형의 틀이다 보니까 이렇게 돌려가면서 어느 부분 좀 약하게 들어가지 않았나 생각하고 이 부분이 조금 비어 보여서 여기다 수국을 갖다가 쓰는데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수국이 힘이 없어서 꼽다 보니까 힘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수국을 갖다 살짝 꼽아 놓으신 다음에요. 네, 수국을 이렇게 노란색에 가려지면 뽑아 주시고요. 수국을 살짝 이렇게 꼽아 놓으신 다음에 네, 이렇게 힘이 있는 히페리쿰이 아까 남아 있었어요. 그걸 이용해서 밑에 이렇게 받쳐서 수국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십니다. 자, 쓰고 남은 국화 여기에다가 또 디자인 할게요. 자주색과 보라색의 대비라 해야 되나요? 자, 여기도 또 수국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요 남은 수국을 이용하셔서 요 아랫부분이 또 비네요. 그래서 역시 쓰고 남은 히페리쿰을 찾으셔서 네, 히페리쿰으로 힘을 좀 네, 받쳐주겠습니다. 자, 네, 요 밑에 부분이 조금 볼륨감이 적어서요. 아랫부분에 수국을 꽂고 네, 히페리쿰으로 그 부분을 네, 이렇게 받쳐서 힘있게 네.
자, 요런 열매들은 조금 볼록볼록 올라오듯이, 네, 올라오듯이 이렇게 넣어주시면서 힘차 보이게. 히페리쿰에 노란색 꽃이 피었어요. 그래서 역시 노란색 꽃 쪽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또 흰색이 좀 남아있네요. 자, 흰색이 남아있어서 이 아랫부분에, 예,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들 이 저기 링 오아시스의 크기, 깊이가 깊지가 않기 때문에 너무 깊게 꼽지 마시고 1.5cm 정도씩 꼽아 넣어주세요. 자, 지금 그린이 어느 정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린이 부족할 때는 솔봉화 잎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살짝 그린 처리해 주시는 것도, 예, 나쁘진 않아요. 자, 이렇게 하신다. 베이스에 이제 솔봉화 깔렸어요. 깔리다 보니까 위쪽으로 솔봉화의 느낌이 조금 약해 보여서 여기에다가 솔봉화를 마지막에 이렇게 좀, 네, 마무리를 좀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흰색이 나오게 이렇게 해서, 그죠? 흰색이 묻어나니까 훨씬 더 청량감도 들고 시원해 보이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흰색을 갖다가 넣어주시고요. 조금 더 넣겠습니다. 이 부분이 흰색이 보이질 않아서 이 부분에 흰색을 조금 더 보완할게요. 네. 그래서 이게 너무 쓴다 싶으면 꽃과 꽃에 이렇게 끼워 넣으시면 좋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올라와도 좋고, 아니면 이제 이렇게 끝선을 이렇게 잘라 쓰시면 좋은데, 아무래도 생화하다 보니까 끝선을 잘라 쓴다는 것은 생명력을 단절시키는 그런 의미도 있기 때문에 뭐 안 좋은데, 굳이 그렇다면 이렇게 끝선을 조금 쳐내시는 것, 어차피 솔봉화 끝이 조금 잘 마르게 돼 있거든요. 이 부분에도 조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흰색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우리가 주제는 생일 케이크예요. 아, 여기 유니폴라가 남아있어서 바람결에 유니폴라가 살짝살짝 흔들릴 수 있도록 유니폴라도 좀 끼워 넣어 주시고요. 이 유니폴라 느낌이 너무 좋아요. 지금 거의 이제 꽃들이 이렇게 뭐랄까 고정감, 이게 딱딱해 보이거든요. 딱딱해 보이는 이런 분위기를 요 유니폴라를 이용해서 한 바람이 이렇게 지나갔을 때 그 흔들리는 느낌을 우리 여기서 같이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도 움직임이겠죠, 결과적으로는. 네. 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지난주에 케이크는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안개로 하다 보니까 생명력이 없었어요. 오늘은 플로럴 폼을 이렇게 이용하다 보니까 아주 짧게는 일주일 정도도 볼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네, 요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하시는데요. 자, 지난주처럼 이 판 위에다가 레이스를 둘린 다음에 요 위에 이 리스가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안개로 채웠습니다만 이 위에 레이스가 올라갈 거라서 이번에는 이 레이스를 여기다가 다 이렇게 감아주세요. 네, 이렇게.
이렇게 감아서 이 부분의 흰 부분이 다소 미워 보여서 케이크를 갖다가 레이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네. 어때요? 훨씬 더 예쁘잖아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요거를 여기다가 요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다면 케이크도 더 케이크 자체를 절단할 수 있겠죠. 그죠? 절단할 수가 있고 이 위에 꽃이 올라감으로 해서 오랫동안 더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다 생일하면 생각나는 게 여러분은 초잖아요. 그래서 이런 초를 이용해서 지난주에는 preserved라는 꽃을 올렸습니다만 이번 주에는 이렇게 초를 갖다가 올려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자, 어느 한 부분에 이렇게 타슬 또 내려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도 좋습니다만 이거를 선물을 하고 싶어요. 이것도 좋습니다만 좀 더 완벽하게 해서 선물을 하고 싶다 할 때는 이런 유리용기를 팔고 있어요. 요 유리용기를 사셔서 이 위에다가 케이크를 갖다가 올려주시는 겁니다. 자, 조심하셔서 여기다 케이크를 올려주시면 상품 가치는 어때요? 더 극대화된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올려주신다. 고정관도 있고요. 이렇게 하셔서 여기다가 분무를 갖다가 흠뻑 하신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여러분들이 선물한다면 훌륭한 선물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초가 약간 높다 보니까 뚜껑이 덮이질 않아서 이럴 때는 자, 빈 공간을 그냥 남겨두신다. 여기다 초를 꼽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선물하셨을 때 그 받으시는 분들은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다소 지금 꽃길이가 조금은 길어서 이렇게 눌려 보이는데 여러분들 작업하실 때는 꽃길이를 좀 낮춰주신다든지 아니면 밑에 판을 빼세요. 밑에 판을 빼시면 자, 여기서 이 밑에 판을 빼서 디자인을 하시면 요 키는 맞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오늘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밑에 판을 빼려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복잡해 보였어요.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또 다른 생일 케이크를 갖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지난주 보다가는 더 고급스럽고 더 럭셔리한 그런 생일 케이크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예쁘죠? 색채로 인간의 심리적인 감성에 호소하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난주는 화이트 톤을 갖다 이번 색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생일 케이크로 다가가 봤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같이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